네, 오늘은 시편 백이십육 편 말씀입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꿈꾸는 것 같은 그 놀라운 회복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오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꾸는 것 같은 그 이 절에 우리 입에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 찬양이 찼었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한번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입에 웃음이 가득하고 또 꿈꾸는 것 같은, 그리고 기쁨으로 수확을 거두고 또 뿌리는 것 이상으로 추수할 수 있는 은혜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주님, 오늘도 그 주님만 바라보며 오늘도 말씀 앞에 나갑니다. 이 말씀 통해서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전히 시편 백이십육 편도 성전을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부른 감격의 노래다. 그 어떻게 돌아오게 됐습니까? 기원전 오백삼십육 년, 오백삼십팔 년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바벨론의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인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죠. 시온의 포로들이 왔다. 사실 그 배경을 보면 인간의 힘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만에 포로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세 번, 어, 나눠서 오게 됩니다. 그, 그들이 돌아왔던 그 예루살렘, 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성전이 황폐케 된 상황, 성전이 황폐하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황폐한 이스라엘 백성, 예루살렘 성전은 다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도 다 무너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은 배우지 못했던 사람들, 문맹자들만 그곳에서 포도 농사를 지으며 살아오고 있었다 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얘기합니다.
원독자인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시편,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것이 황폐한 이스라엘이지만 예루살렘 성이고 예루살렘 성전이지만 그곳에 돌아왔을 때 그들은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아마 그 당시 포로로 갈 때 한 열 살 되었던 사람들은, 십 대였던 사람들은 기억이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이제 칠십 년 후에 팔십 세가 되어서 돌아온 노인들은 그 상황을 봤을 때 그 전과 후가, 어, 비교가 되겠죠. 그러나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중요한 것은 뭐냐면 포로가 돌아왔다는 거예요. 아, 회복되었다. 이것을 우리는 회복으로 말할 수가 있는 거죠. 회복되었다. 그리고 회복의 기쁨이 있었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음, 오늘 또 본문 말씀에 보면 놀라운 일을 하시는 거죠. 어, 삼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그 큰 일은 무엇입니까? 포로에서 돌아왔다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있는 바벨론에서 이스라엘로 돌아왔다. 기쁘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 절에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이 말씀이 우리가 조금 묵상해 볼 말씀입니다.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그리고 오 절에 보면 눈물을 흘리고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그렇게 말합니다. 거두리로다. 또 육 절도 반복이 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가지고 돌아온다. 수확을 거두고 온다. 라고 하는 확신의 이야기입니다. 음, 오늘 저는 이 짧게 이 사 절과 오 절, 육 절 어, 나눠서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어, 과거에 실패가 있었습니까? 상처가 있습니까? 어떤 시작을 하는데 두렵습니까? 앞이 보이지 않아서 낙심이 됩니까? 어, 확실한 미래가 보이지 않아서 불안합니까? 그런 분은 오늘 말씀을 꼭 잘 들으세요. 오늘 말씀은 여러분에게 필요한 말씀입니다. 어, 과거의 그 실패, 그 포로 생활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그들의 마음이 낙심이 됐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칠십 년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실패와 상처 속에서 낙심하고 좌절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온의 포로들이 회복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한 마음도 회복시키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회복시키느냐? 사 절입니다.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라고 말합니다. 이 남방이라고 말하는 것, 남방 시내가 어딘가? 이스라엘의 남쪽에서부터 어, 남쪽에 있는 사막이에요. 여기 보시면 지도를 한번 보시면 네게브 사막, 이스라엘이 이렇게 있으면, 이스라엘이 있으면 이 곳에 해당하는 사막이 바로 네겝이라고 부르는 사막입니다. 여기가 남방 시내라고 불리는 거죠. 남방 사막입니다. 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에 이제 특징들이 있어요. 마른 시내에 평소에는 마른 하천인데 우기 때가 되면, 우기가 언제냐면 시월에서 사월입니다. 우기 때가 되면 갑작스럽게 물이 불어납니다. 그리고 몇 시간 만에 메마르던 사막이 급류로 변하는 거죠. 평소에는 이렇게 메마른 사막으로 있습니다. 네겝 사막입니다. 네겝 사막으로 있다가 이렇게 메마른 사막으로 있다가 어떻게 된가요? 비가 오면 이렇게 물이 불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차도 다니지 못할 정도로 통제가 되어버리는, 음, 그것이 바로 이 네겝 사막입니다. 음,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남부의 이 건조한 광야지대를 와디라고 부른다 그래요. 와디. 그러니까 와디의 특징은 뭐냐면 평소에는 메마른 사막인데 비가 내리면 갑자기 이렇게 확 불어오는 거죠. 음, 이 남방 시내처럼 우리의 포로를, 하나님의 포로를 돌려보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비가 오게 되는 것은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어, 이 사 절의 본문에서 이 네겝 사막이 홍수가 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렇게 메마른 사막에 갑작스럽게 물이 불러오는 것, 사람들이 정말 원하는 그 사막에 비가 오는 것, 물이 불어나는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 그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들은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메마름에서 풍성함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때, 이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음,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 그 주권은 이렇게 메마른 사막을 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 그 회복의 역사도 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방법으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확신되는 것은 뭡니까? 분명히 오게 됩니다. 반드시 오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때가 되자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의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려보내셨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회복시키셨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너무 은혜로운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 절 육 절 보시면 이제는 하나님의 주권이 아니라 인간의 주권으로, 인간의 힘으로 하는 일을 얘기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육 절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공통적인 뭐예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농부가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갑니다. 지속적으로 끈질기게 수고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씨를 뿌리는 것을 얘기합니다. 끈질기게 나아갑니다. 칠 점 팔 기 계속해서 앞을 향해서 전진해 나갑니다. 자, 농부는 알죠. 씨를 뿌리면 수확이 있을 것이다. 땅은 정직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 기쁨을 주시는 것은 누구예요? 기쁨으로 거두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시죠. 만약에 씨를 뿌렸는데 뭐 잘못해서 어, 곡식을 추수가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풍년이 드는 게 아니라 흉년이 들 때가 있잖아요. 흉년과 풍년의, 풍년을 주장하시는 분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기쁨으로 거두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면 인간이 해야 될 영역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것은 사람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둘 다 똑같이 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면서 동시에 꾸준한 수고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언젠가는 그 남방의 시내가 비가 오면 홍수가 갑작스럽게 홍수가 나듯이 네게브의 와디처럼 갑작스럽고 극적이고 주권적인 하나님의 개입이 임하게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농부처럼 울며 씨를 뿌려야 된다는 거예요. 꾸준히 씨를 뿌리는 신실함이 바로 성숙된 신앙인의 모습인 거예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남방 시내들 같이 네게브 사막이 홍수가 나는 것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위해서, 그 기적 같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되 <clears throat> 매일 씨를 뿌리러 나가는 일상의 헌신과 순종도 게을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주권에 맡겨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균형 잡힌 신앙인, 균형 잡힌 신앙인, 조화로운 신앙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쩌면 사절에만 머물 때가 있어요. 하나님 기적 같은 역사만 바라고 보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해야 되지만 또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는 기대하지 않고 그냥 내, 나의 수고에만 마음을 두고 인간의 책임에만 마음을 둘 수가 있어요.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역사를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일 하면서 어, 우리가 해야 될 헌신과 수고, 그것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도 지금의 흘리는 눈물은 아까운 눈물이 아니에요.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이 다 모여서 기도입니다. 때가 되면 기쁨의 수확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 현실을 바라보며 지금 우리 학생들은 열심히 학업에서, 또 우리 직장인들은 직장 생활에서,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은 사업의 현장에서 그 힘든 사업의 어, 현장에서 눈물 흘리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언젠가 우리가 꿈꾸는 것 같은 그 꿈꾸는 회복이 현실이 될 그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씨를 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포로된 마음을 돌이키시는 주님, 회복을 주실 것을 믿고 지금 인생에 소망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꿈꾸는 것 같은 꿈 같은 회복이 현실이 되는 그날이 올 것을 믿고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에게 네게브의 시내처럼 남방의 시내처럼 은혜를 부어주시옵시고 지금 눈물로 씨를 뿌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정말 꿈꾸는 것 같아 라고 고백하는 그 기쁨과 웃음과 찬양이 가득한 그날, 그 회복의 날이 오게 해 주옵소서. 그날까지 믿음으로 기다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